원우야.
어, 아슬아슬한 순간이었어.
얘기를 들어보니 무슨 사정인지 알 것 같네요. 그렇지만 지금은 온 힘을 다해 싸워야 해요.
뭐?
과거에 어떻게 됐든 상관없잖아요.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노력하는 사람에겐 밝은 내일이 와요. 음. 버그 대결이 얼마나 신성한지 잘 생각해보라고요.
철없는 소리를 하는구나, 어린애들이라.
로이드 형.
로이드 형!
하지만 네가 옳다는 건 인정한다. 이만호!
로이드 형이.
로이드!
똑똑히 받아라, 로버트! 진정한 버그파이터의 뜨거운 영혼을 불태워주마!
이제야 진지하게 싸울 생각이구만.
에!
뭐야?
이런 이런, 내가 오랜만에 나왔다고 만만히 보나 본데. 그렇다고 시시한 공격만 써서야 되겠나? 창피당하기 싫으면 똑바로 하란 말이야!
끼지 마라. 지금이다!
땜은 그만 들여. 너의 필살기를 보여줘야지. 여유 부리다가 오히려 당하는 수가 있다.
좋다. 내 모든 것을 동원해서 부딪혀주마. 너 때문에 잃어버린 칠 년 세월을 남김없이 되돌려받겠다. 자! 미드나잇 어둠의 저격수들!
똑똑히 들어라. 영혼의 블루스를 연주해주지. 센티멘탈 멜로디 블루스!
그, 굉장하다. 저 사람이 정말 로이드 형이야?
세상에, 저 정도 실력이면 우리 셋이 한꺼번에 덤벼도 문제 없겠어.
이것이 버그파이터의